Yeah, this is No Name. Let's take it to the next level. Yeah. Yeah. Okay, yeah. 안녕하세요, 노네임입니다. Yeah. 쇼미더머니 관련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Yeah. Now, check it. Yeah. 주변에서 쇼미더머니 나라고 난리네. Yeah, 나도 그걸 이해해. 왜냐면 나의 랩에 대한 열정 그리고 나의 결정 같은 것들을 너무나도 존중하기 때문에. 하지만 내 생각은 조금 다르게, yeah, 흘러가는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지금 쇼미더머니에 나갈 생각이 별로 없어졌어. 왜냐면 일에 대한 뭐 부담과 압박감 그런 것도 있지만 그저 나는 즐기고 싶은 마음이 조금 더 큰 것 같아. 그래서 오늘도 버스킹 덕다리 공연장에서 오늘도 프리스타일 랩 사이퍼 뭐 이런 것 돌리고 나서 지금 영상을 찍는 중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 Yeah, 그 다음에 내가 해야 될 건, yeah, 지금 유튜브 채널 Noname's Show를 완전히 이렇게 살리는 것, 그것이 바로 나한테 제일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나도 찍고 있어. 그러니까 나를 계속 지켜봐줘. Yeah, 감사합니다.